안녕하세요. 라라성형외과 김종도 원장입니다. 최근에 많은 환자분들이 이제 절개를 하지 않는 비절개 인중축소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요. 오늘은 그 비절개 인중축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절개를 하지 않고 인중을 어떻게 줄이느냐에 대한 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비주 안쪽, 콧구멍 안쪽에다가 작은 구멍을 뚫고 녹지 않는 수술용 실을 인중 근처까지 밀어 넣은 다음에 위쪽에서 확실하게 걸어서 매듭을 지어주면은 확실하게 인중이 짧아지면서 위쪽으로 좀 끌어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주지 않을까 싶어서 시행해 왔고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피부를 거의 절개하지 않기 때문에 흉터도 없고요. 바깥으로 보이는 상처가 없기 때문에 회복도 빠르고 살짝 윗입술이 붓는다는 것 말고는 뭐 붓기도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쌍꺼풀 매몰 수술이라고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요. 비슷한 쌍꺼풀 매몰 수술도 안검판이랑 피부랑 묶어주는 수술이잖아요. 똑같죠. 거의 그건 풀리지는 않는다고 보고요. 이제 콧구멍 안쪽을 너무 비비면 풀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인중 오목술이랑 틀린 게, 인중 축소술은 피부 쪽에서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거고, 인중 오목술은 입술과 입 안에서 당겨주는 거기 때문에 조금 완전히 다른 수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비절개 인중 축소의 장점이 이제 흉터가 없는 거라면, 단점은 이제 잘라내지 않기 때문에 효과가 조금 적다는 게 이제 단점입니다. 그래서 아주 길거나 하시는 분들은 사실 비절개 인중 축소 효과를 보시기가 좀 힘들고요. 두 번째로는 인중이 윗 입술보다 좀 많이 튀어나와 있는 분들은 더 튀어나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적응증이 되기 좀 힘들 수는 있는데, 환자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를 조금 줄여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조금 피부가 잘 당겨지는 분들은 오 밀리미터까지도 당겨지는데 보통 한 삼, 사 밀리미터 정도 당겨집니다. 결국엔 얼굴의 밸런스인데요. 얼굴의 밸런스를 조금 살짝이라도 조정해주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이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만족이 되게 높은 그런 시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늘은 비절개 인중 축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 저희 병원에서 제일 핫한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라라성형외과 원장 김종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